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복층빌라 소개할게요. 이 층 집이 좋은데 단독주택은 싫다는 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동네의 가장 큰 단점은 조금은 불편한 도로와 학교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현장은 도로 사정이 괜찮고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워낙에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분양이 좀 주춤하긴 하지만 야금야금 꾸준히 수요가 늘고 있는 곳이에요. 이런 복층 빌라는 재택근무 때문에 작업 공간이 필요하거나 부모님이 계셔서 어느 정도 세대 분리가 가능하거나 자녀가 많아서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께서 필요에 의해서 오시는 곳이에요. 복층 공간을 이용해서 공부방 운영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보여드릴 집은 분양 면적 오십팔 평형이고 가격은 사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평당 분양가 약 팔백오십팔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이고요. 주차는 아래쪽에 보시면은 일 대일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이 여기 위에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주차하시고요. 엘리베이터까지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얕은 경사로를 통해서 이용, 이동하시면 되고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엘리베이터 홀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보안 카메라 모니터까지 잘 확인이 되고 있죠. 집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다른 데하고 좀 틀린 게 있습니다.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요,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보통 이런 그 통로 공간에는 저렇게 카메라를 달아놓지 않는데 여기는 보안 때문에 저렇게 카메라까지 달아놓은 거, 이거는 아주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현관의 크기는요, 성인이 한 세 분 정도 계시면 딱 적당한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왼쪽 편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만들어져 있고요. 오른쪽으로 상하 분리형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현관이 층고가 일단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현관도 이렇게 답답한 느낌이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 왼쪽에 문이 하나가 달려 있는데 여기가 이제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떤 공간이냐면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런 거는 굉장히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요. 현관문은 이쪽 문도, 중문은 이쪽 문도 열리는 거고요. 그리고 메인 중문은 이렇게 큰 거, 요거는 스윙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이런 형식으로 작동이 되는 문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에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에 이렇게 주방이 보이는데요. 주방 오른쪽으로 이제 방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이 방은 어느 정도 크기인지 한번 더 보여드려야죠. 여기도 위에 보시면은 지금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층고가 일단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요 정도 크기가 나오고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트레인 센 패턴으로 시공이 되어 있죠. 자, 요런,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좀 독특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 층고가 아주 높기 때문에 나는 수납이 정말 많아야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요, 그 주방 상부장처럼 저 위쪽에다가 이렇게 오픈형 같은 거 놓고 그러면은 선반 같은 거 만드시면은요, 뭐 티라든지 청바지라든지 뭐 요런 거 수납하시기에 뭐 훨씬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잠깐 해봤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쑥 들어가 있는 이런 모양의 그 공간이 있는데요. 어, 한 명이 어차피 쓸 거기 때문에 뭐 침대를 하나짜리 놓는다던가 아니면은 시스템 선반을 설치해 가지고 작은 드레스룸 이렇게 한번 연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구역마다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안 쓰시는 곳은 끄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지금 저기 여기 왼쪽이었죠. 자, 안쪽에 들어, 바로 들어오시면 이제 주방의 공간이 보이는데요. 이 정도 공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좀 뭔가 디자인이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어, 여기가 그 혹시라도 손상이 될까봐 이렇게 그 보양을 좀 여기저기 많이 해놓은 상태인데요. 요거 때문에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좀 고급진 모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 앞에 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일부 무릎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죠. 무릎이 꽤 깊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키높이 의자 놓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식탁을 나는 꼭 놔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고 요거는 이제 오셔서 고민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왼쪽 편으로 다이닝 룸 공간으로 사용할 만한 자리가 있습니다. 멀티룸이죠. 그러니까 저 공간을 이용을 해서 다이닝 룸, 그러니까 식탁을 놓고 사용하는 자리, 이렇게 연출을 한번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 문이 이렇게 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놓는 요 자리가 지금은 비어져 있는데 여기에다가 냉장고 다 넣어 드릴 거예요. 냉장, 냉동, 김치 요런 거 다 넣어 드립니다. 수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요 정도 수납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비어있는 자리도 식기세척기 넣어 드릴 거니까 요긴하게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광파 오븐 렌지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은 보시다시피 사각형이 아주 크고 깊은 싱크볼이에요. 어, 설거지거리 뭐 이런 거 많이 넣어놔도 되겠고, 그리고 아직 놓지는 않았지만 전기 쿡탑이 들어간다, 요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에도 환기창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주방 바로 오른쪽으로는 세탁실로 사용하시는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세탁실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작은 싱크대 공간이 있고요. 세탁기는 저 안쪽에다 놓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자리도 지금 층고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이 세탁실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 수납하기 위해서 상부장 같은 거, 뭐 그러니까 까치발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선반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지금 저기였죠. 바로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가 아래층에서 사용하는 이제 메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예쁘장한 모습이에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이 좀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내부가 전부 아이보리 계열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화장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이닝 룸으로 쓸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요 multiroom 한번 보여드릴 텐데, multiroom은 보시다시피 요 정도 크기를 쓰시는 거예요. 사방이 전부 유리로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내부가 훤히 보이는 이런 구조인데요. 나는 내부 보이는 게 너무 싫다 그러시면은요, 썬팅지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내부를 조금 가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쭉 닫았다가 열었다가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내부의 공간은 어느 정도 될까요? 여기 공간도 사이즈를 표시해 드릴 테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환기창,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은 없는 대신에 어, 그 실링팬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거실은 이 자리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거실의 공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어, 멀티룸이 있고 그 벽이 사방으로 있기 때문에 좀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내부가 전부 하얀색으로 돼 있어 가지고 생각보다 답답한 이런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텔레비전 배선은 뭐 이쪽 벽도 있고 저쪽 벽도 있으니까 이거는 오셔가지고 원하시는 데다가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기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죠. 돌출된 등이 가운데 샹들리에 하나 있는데 저 등도 어디서 구했는지 좀 예쁘장한 등을 잘 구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왼쪽 편으로는 이제 그 마스터룸인데요. 여기 마스터룸이 이제 안방이죠. 요 정도 크기의 방을 쓰실 수 있어요. 이 방에도 지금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층고가 이 집은 다 높습니다. 그래서 답답한 느낌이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왼쪽 편 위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리모컨으로 사용하는 스크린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좋아하신다 그러시면은요, 저 반대쪽 벽에다가 프로젝터 같은 거 하나 설치해서 주무실 때 영화 같은 거 보시면은 아주 꿀잠 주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큰 통창을 사용해서 이렇게 좀 그 개방감을 좋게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작은 창 이렇게 두 개를 사용했는데 어쨌든 창이 작기 때문에 열 손실은 그만큼 조금 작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발코니 전용 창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유리 이중창 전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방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쪽이 안쪽에 있어요. 저 화장실도 메인 화장실이랑 어, 똑같습니다. 디자인이. 욕조는 없는 대신에 여기도 아이보리 계열의 그 타일을 사용해 가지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화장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옆에 있는데 어, 요 문은 열리는 거 아니에요. 이 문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출입을 하셔야 되는데 얘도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이런 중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 선반은 뭐 요 정도면은 어, 작은 것 같진 않은데 제 생각엔 이거는 오셔서 한번 직접 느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런 드레스룸 공간에도 옷을 수납을 하다 보면은 옷에서도 냄새가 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환기창 있는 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래층의 공간을 다 보셨습니다. 멀티룸, 지금 보신 방, 그리고 현관 옆에 있는 방 해가지고 아래층에서 지금 방을 전부 한 세 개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고요. 계단을 통해서 복층의 공간으로 올라가 보면은 자, 이런 모양이에요. 이 계단실 중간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장식품 같은 거, 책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계단실이 막힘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환한 느낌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계단의 끝에 올라가 보면은요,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자리가 별도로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도 수납, 그리고 여기도 수납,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는데 계단 바로 왼쪽에도 보시면은 수납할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여기다가 수납을 하시면 되겠죠. 이 위쪽에는 뭐 다육이라던가 화분 같은 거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좀 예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복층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은 여기를 쓰시면 됩니다. 아래층은 아이보리 계열의 그 화장실이었는데 여기는 약간 그레이 톤의 화장실이죠. 일단 복층이니까 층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뭐 전혀 머리 안 닿죠? 그리고 여기 계단 끝도 보여드릴게요. 계단 끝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머리가 전혀 안 닿습니다. 전체적으로 복층이 층고가 높아서 생활하시기에는 뭐 전혀 불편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복층에서 뭐 방으로 쓰셔도 되겠고, 뭐, 뭐 방, 이게 이런 용도는 뭐 원하시는 대로 쓰시는 거죠. 침대 하나 놓고 잠만 주무시는 용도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 뭐 서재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이거 오셔서 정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층고는 보시다시피 이 정도까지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이 지금 저기였어요. 그리고 올라와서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그 작은 미니 주방 하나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그 일 구짜리 전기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개수대는 그렇게 큰 제품은 아니지만 어쨌든 개수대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도 위아래 이용해서 뭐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냉장고를 놓으신다 그러면 냉장고는 이쪽 벽을 이용해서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복층에서의 메인 공간인데요. 야, 이 자리가 엄청 넓네요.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훌륭하고요. 여기는 뭐 진짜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재택근무 해가지고 뭐 책상이라든지 이렇게 작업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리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창도 지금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똑같이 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환기도 매우 잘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죠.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은 지금 에어컨까지 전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사이즈 자체만 놓고 보면은요, 정말 정말 좋은데요. 그리고 층고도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지금 층고가 제일 낮은 곳이에요. 여기서 제 키가 백팔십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머리가 전혀 안 닿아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뭐 머리가 닿을까봐 걱정 이런 거 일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에 작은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저 밖에도 한번 나가볼게요. 제가 지금 이쪽 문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여기 외부에 나와 보니까요, 수도하고 전기가 없어요. 요게 조금 아쉬운데요. 어쨌든 전기는 여기 외부 조명이 있으니까 조금 따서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크기의 외부 공간을 쓰실 수 있는데 여기는 뭐 외부 공간이 아주 엄청나게 큰 대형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그 작은 우리 집만의 뭐 홈카페 이런 거 한번 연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 있는 이런 난간에도 카페 조명 같은 거 걸어 놓으면은요 아주 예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잘 보셨습니까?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에 보신 이 집은 물론이고요, 다른 집도 궁금하실 때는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